Makes you wonder.
1680여 세대로서 인근에 위례 초중고가 있고요. 평수도 30평, 34평으로 이루어져 초등학교나 이제 학부모들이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롯데캐슬 84A 타입을 와봤습니다. 경기도 하남시 학암동에 위치해 있고요. 요즘 임장하기 힘드시죠? 집콕 시대에 또 임장하기 힘들거든요. 84A 타입을 보여드릴게요. 집에서 보세요. 이렇게 선반이 있고요. 네. 신발장을 위에서부터 이렇게 찍어드리고 싶은데 카메라가 그러네요. <laughs> 그 다음에 맞은편에는 거울이 달린 또 신발장이 있고요. 외출할 때 거울 한번 더 보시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거실용 화장실입니다. 거실용 화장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되어 있고요. 위에 수납장은 거울로 되어 있어서 수납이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서 보는 view는 동간하고 동간이 좀 트여 있어요. 가운데가 좀 뻥 뚫려 있다고 해야 되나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요 등 보이시죠? 등 바로 아래에 그쪽에 식탁을 놓을 수 있고요. 맞은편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김치 냉장고 자리, 위에 상부장에는 지금 약간 밀크 색깔의 광택나는 재질이고요. 아랫부분은 우드 되어 있는 싱크대입니다. 가스레인지고요. 여긴 후드가 되게 큽니다. 그리고 부엌에서 바라보는 view가 이 골프장이 보여요. 골프장 위에 지금은 개장되고 있지 않지만 뭐 조만간에 개장된다는 말도 있어요. 이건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긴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에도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고 세탁기, 건조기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이 A타입 보통 이제 살림을 안 놓으면 더 작아 보이는데 여기서 이렇게 찍으니까 더 커 보이네요. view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약간 해가 기울어가는 때에 찍어갖고 화면이 밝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정원이 보이는 view입니다. 동간이 지금 이렇게 시야가 가운데로 시야가 트였습니다. 그리고 안방 베란다입니다. 안방 베란다 안에 실외기실이고요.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고요. 작은 방에서도 주방에서 보는 그 골프장 view가 보여요. 여기 골프장 view. 성남CC가 보입니다. 여기는 대피 공간이고요. 안방입니다. 안방도 침대하고 장을 놓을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이고요. 안방 알파룸입니다. 알파룸 안에는 이렇게 옷장이 6자 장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옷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는 화장대가 있고요. 화장대 이렇게 액세서리장, 일반 서랍장, 그 밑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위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은 거실용 화장실하고 똑같고요. 이렇게 샤워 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하남시 학암동에 있는 롯데캐슬 84A타입 15층을 구경하셨는데요. 초등학교나 이제 학부모들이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감사합니다.